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미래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죠. 블랙, 오공 블랙과 자마스 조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울로제, 변신 블랙, 합마스 조합인데 일단 젠버프도 사이좋게 하나씩 챙겼어요. 젠버프도 하나씩 챙겼고 어, 오늘은 요, 요 덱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조금 기대되는 포인트는 셋 다 생존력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뭐 합마스는 최근에 제가 굉장히 많이 즐겨 쓰면서 생존력이 진짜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이 오공 블랙 같은 경우, 변신 블랙 같은 경우는 사실 딜에 진짜 하자가 좀 심한 거지 생존력 자체만 놓고 보면은 뭐 그래도 네 기본은 해준다 라고 볼 수 있죠. 뭐 잘못 말하면은 뭐 고기 방패 <laughs> 울로제, 울로제가 무슨 생존력이 좋냐라고 할 수 있지만 얘가 이제 피가 좀 떨어져 있는 상태면 특수기를 먹으면 피도 좀 차고 매능 누르면 피도 좀 차고 해가지고 얘가 또 의외로 어, 생존력이 좀 괜찮은 캐릭터예요. 사실 거기다가 궁도 여러 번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사실 셋 중에서 딜은 이제 울로제랑 합마스가 해줘야 되고, 탱킹적인 거는 변신블랙이랑 그 합마스, 울로제 셋이 같이 나눠줘야 되고, 거기에 여기 버티기까지. 오늘은 바로 요 조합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피브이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판 상대방 분은 이제 극장판 조합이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조합이죠. 제트 버프, 젠 버프 진짜 로스가 없이 촘촘히 잘 들어가는, 별이 조금 아쉬운 거지 조합 자체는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요즘에 저 녹색 가도공 주가가 뭐 계속 오르고 있죠. 변불배가 또 힘이 빠지면서. <laughs> 까비. 나이샤 좋아요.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어차피 얘는 지금 vanishing을 채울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아, 괜찮아요. 탱킹 좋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君は邪魔だ。こっちだ。押すならおりゃ。
괜찮아요. 이렇게 신나게 맞다고도 얘 그 합마스는 특수기 먹어주면 피가 막 쭉쭉 차죠.
まだまだ
유니크 게이지가 이제 그 맞을 상태일 때 피해 타입이라 그러나? 까비. 합? 오, 좋아요. 뭐야. 피해 타입, 이게 맞는, 맞을 때의 유니크 게이지가 이게 변환돼 있을 때는 특수기 먹으면 피가 엄청나게 찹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피가 막 찼죠. 아, 뭐야. <laughs> 괜찮습니다. 응? 궁을 쓴다고 여기서? 괜찮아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뭐야? 이게 죽는다고?
自ら しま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죽지 이게? 어, 이번 판 어, 이거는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좀 살 줄 알았는데. 어, 이게 죽는다고?
懺悔の時だ。
왜지? 살 수 있죠. 아니, 급하게 누르다 궁까지 눌려버렸네. <coughs> 까비. 뭐 괜찮습니다.
この程度か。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심리적으로 좀 위축돼 있습니다, 제가. <laughs>
裁きの時。
평타를 끊어주고 필살기 쓰면 vanishing 찹니다.
これぞ神の輝き。
이걸로 할배만 안 당하면 돼요.
お別れだ。
오케이. 오, 태클? 까비. 나이샤 좋구요. 어우, 딜 나쁘지 않죠?
粛清してやる。
허빼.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궁 씁니다.
そろそろ消してやろう。
이제 어차피 울바니가 유니크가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죠. 갑니다.
<laughs> 神の怒り。この身で味わえ。
가자.
消え失せろ。
오우! Good.
霧をつけてよ。
어? <laughs> 아, 마광화살포 날랄 것 같은데 바꿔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됩니다. 아, 변불배한테 맡겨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변불배 겁니다. 변불배 겁니다. 변불배. 변불배 겁니다.
自らし。
오케이. 이번에 이기면 돼요. 합. 어, 좋아요. 구구칠, 구구칠 나이샤. <laughs> 나이샤. 바로 필살기.
お別れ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素晴らしい力だ。
피하면 돼, 피하면 돼. 어! 망했네요. 오케이, 이건 능강 해제 시키죠. 방금 상태 강화 효과 해제됐고 버티기 금지가 해제되었습니다. 이거는 안 죽어요. 그렇지. 바로 쓰면 되잖아. 이제 상대가 변신도 없는데.
お別 れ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건 충분히 잡죠.
さて、
이게 레피는
神罰絶望に沈め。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또 이렇게 또 변블랙 레피를 보여드리다니.
無謀だったな。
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천오백 등대의 갓플레이어를 만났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조금 이제 별이 조금 상대방분 그 낮은 것도 아니네. <laughs> 불비반 십성이면. 네, 일단은 라이징 견제가 너무 좋은 덱이죠. 견제하기에,
我が怒りを知れ。
버티기에, 뭐 아니 이제 버티기 아니 재기 브레이크에 나이샤,
この 気高き孤高のとくと味わうがいい。
그다음에 울비반의 라이징 라, 라막이 되니까요. 저는 라이징 견제가 되니까 상당히 생존력이 좋은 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やるか。
망했죠? 나이샤! <laughs> 나이샤 나이샤 이거지 이거지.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아니 뭐 변신블랙 하다 썼더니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슈퍼 십칠호랑 착각했네요 제가. 아 뭐야? 아 슈퍼 십칠호랑 착각했어요. 슈퍼, 슈퍼 십칠호는 특수기 먹이면은 막 가두리에 막 기력 빠지고 막 베니시 빠지고 난리치는데 어 저렇게 금방 찬다고? <laughs> 아 참. 변신블랙 너무 오랜만에 썼네요 진짜. 너무 안 쓰다가 정말 시참 때 룰렛으로 걸려서 쓰는 거 아니면 안 쓰다가 오랜만에 꺼냈더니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어우 끊긴 했죠. 피하고 슉. 나, 아, 아 맞다. 사격하고 없지. 아 변신 블랙 진짜. <laughs> 진짜. 제가 지금 울로제로 바꾸면은 트랭으로 태그할 텐데. 아 참. 오케이 좋습니다. 라막하면 좋고 뭐 아니어도. 아 까비. 말은 이렇게 하지만 라막 못하면 아쉽긴 해요. 근데 어쨌든 뭐 버티기 캐릭터니까 죽진 않았죠. 좋습니다.
こ、ことか。
피 좀 채워주고.
これぞ神の輝き。
아 미치겠네 진짜. 언제까지 맞아야 되는가. 피가 많이 차요. 이거 중요하다. 진짜 중요하다. 합. 아 미치겠네 정말. <laughs> 미치겠네.
何してる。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아, 마강살포가 근데 뭐 제가 한 대도 못 때렸나요? 어떻게 상대방은 셋 다 풀피지? <laughs> 한 게 없나? 어, 이상하네요. 어.
俺の番だな。
아, 미치겠네 진짜. 한 대도 못 때리네요 저. 큰일났네. 바로 그냥 가. 나이샤! 자꾸 상대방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공격하면 바라길래 이번에도 헛배 잡을 것 같아서 그냥 아무 짓도 안 하고 바로 라이징 눌러놨거든요. 나이스! 이런 상대방분 좀 멘탈 흔들리죠. 실컷 잘하다가 올비만 한 방에 그냥 컷했습니다. 아, 뭐야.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피 좀 채워주고 바로 궁 한번. 네, 일부러 지금 여기에서 어차피 더 때려봤자 큰 의미 없는 것 같아서 궁을 날리기 아까워서 극딜 한번 넣으려고 일부러 궁을 썼습니다. 그래야 나이스. <laughs> 어, 이건 안 죽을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요.
俺の勝ちだな。
나이스. 지금 제가 진짜 하나도 못 때리다가 한 번 때렸을 때 첫 타가 라이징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첫 타에 라이징으로 올비만 잡고 두 번째 궁으로 타레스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아, 아, 까비. 나이스! 이거 뭐 브레이크 시키겠죠? 오케이. 트랭이 이제 쇼트랭 조심해야 됩니다. 원거리에서 그냥 미친 대포가 날라오거든요, 진짜.
褒美をくれて やお別れだ。
아이고, 태클 들어왔습니다. 가자. 어, 딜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컷. 까비. 까비, 까비.
何してる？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뭐야? 아, 까비. 라이징? 나이스. <laughs> 아, 너무 노골적으로 라이징 쪼고 있었죠.
今の俺は。
어, 이번에 상대방분도 똑같은 미래입니다. 미래인데 둘이 겹치는 게 하나도 없네요. 같은 미래 덱입니다. 이번에 저 퍼셀 쟁각 진짜 괜찮아 보이던데. 육각을 위해서 준비 중이고, 육각, 최소 육각 또는 칠각으로 쇼케이스 영상 올릴게요. 자, 이제 미래덱 대 미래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로제가 슈퍼에서는 정말 인기 있는 빌러 중에 하나인데 성능이 진짜 조금
人造人 間人間の模倣品など醜悪にも程がある。
nice! Nice nice. 좋습니다. 가자. 좋구요. 구루로 걸렸고요. 얍!
懺悔の時だ。
너무 좋아요. 얍. 뭐야? 나이스!
断罪する。
가자.
神の怒り、こ の身で味わえ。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아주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좋구요. 나이스! <laughs> 이번 판 잘 되는데? 아, 이번 판 너무 잘 되는데요? 좋습니다. 여기서가 문제인데 울로제 교체 카운트 좀 벌 때까지는 얘로 계속 때리고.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요. 음...
懺悔の時だ。
뭐야.
華々しく散るが いい。
바로 갑니다.
断罪する。神の怒り、この身で味わえ。消え失せろ。
여기까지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아, 참. 괜찮아요. 어허, 큰일 났어요. 놀아나고 있습니다. 뭐야. 아, 뭐야. 오케이. 어? 아니, 뭐야. <laughs> 미치겠네요. 왜 이렇게 꼬이죠?
何してる。
음.
愚か者め。
아하. 아하.
어? 어? 아 맞다. 아 맞다. 제 유니크 차고 하면은 뭐 차는 게 있었는데 아 완전 잊고 있었네요. 아 맞다 맞다. 오우, 딜 왜 이래. 미치겠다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아 지금 너무 꼬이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계속 혼자 막고 있는데 아 미치겠다. 망했다 망했다. 오케이. 뭐야. 이러면은 변신블랙 죽죠. 막으면 됩니다. 나이샤! <laughs> 나이샤 나이샤 이거지! 가자. 평타겠지 뭐. 어 아니네요? 어 뭐야, 왜 이렇게 꼬여 이번 판. 어이 뭐야. <laughs> 미치겠네. 나이스. 드디어 때렸다. 와씨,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오케이, 딜 좋습니다. 어우, 딜 너무 좋아요. 가자. 우쉬. 어우 좋구요. 여기서 피했으면 한 명 무조건 잡는 거죠? 오케이. 헙. 바로. 아 이건 끝났죠. 랩입니다. 네, 한번 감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변신블랙도 한번 래피 봤던 것 같은데 오늘 돌아가면서 잘 보네요. <laughs> 이 정도면은 울로제 궁으로 마무리하는 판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네.
己の無力も知らず哀れな。
어 이번에는 천팔백 대 등수 A 혼혈 유저입니다. 이번에 사실 최근에 확실히 혼혈 많이 나와요. 혼혈, 미래 확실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오반 트랭이 듀오도 나오고, 그래서 혼혈이 확실히 요즘 또 괜찮죠. 저도 솔직히 혼혈 많이 썼어요. 그 저번 주말에 했던 시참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혼혈 진짜 많이 쓰고 있죠 요즘에.
懺悔の時だ。
부르르? 까비. 아, 까비. 어우, 어우. 오케이. 좋죠. 어, 이건 어쩔 수 없이 콤보가 끊겨야 될 것 같죠? 유니크 좀 한번 미리 빼놓겠습니다. 아, 피 채우면 돼요. 네. <laughs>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한 번 더 피 채워서 풀피 만들고. 까비. 오케이. 오, 이분이 태클에 반응을 못 하시네요. 너무 좋은데요? 가자. 어떻게 뺐고요. 어? 아이씨, 까비. 어우, 근데 딜이 진짜 미쳤다. <laughs> 미쳤다. 아, 오창크스! 너무 싫어요, 오창크스. 오창크스 너무 싫습니다, 진짜. 어우, 딜이 진짜 미쳤다. 어, 죽었어!
粛清してやろう。
미치겠다, 정말. 아, 오늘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죠?
懺 悔の時だ。
딜 계산을 잘못하네, 자꾸.
懺悔の時だ。
오케이, 헛배 잡았고요. 오케이. 아, 근데 오늘 진짜 이렇게 실수하면 안 되는데, 어, 딜 계산을 자꾸 한마스를 이를 타이밍 아닌 데서 자꾸 이러니까 좀 짜증나게. 나이스. 그냥 포기하고 던진 건데. <laughs> 그냥 울반이 유니크 게이지 뺄 생각으로 한번 던진 건데 좋았네요.
この程度か。
울비반 유니크 게이지 빼줬고요. 나이스. 어, 여기서 변신합시다.
これぞ神の輝き。
음, 괜찮아요. 태클, 태클 들어올 텐데. 태클. 어, 안 들어오네요. 겹소리 안 났고요.
懺悔の時だ。
어? 망했어. <laughs> 망했다. 망했다. 어?
나이스. 근데 마광강살포를 안 쓰시네요? 왜 안 쓸까? 나이스. 그니까 제가 이제 변신블랙이 버티기 캐릭터라서 얘한테 마광강살포 쓰시려고 하시는 건가? 사실 저 같으면 방금 전에 울로제 그냥 잡아버렸거든요, 마광강살포로. 주말에 시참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상대방 딸피여도 킬각 나오면 마광살포 쓸 때 있습니다. 피라도 생각되면은.
素晴らしい力だ。
어 망했다. <laughs> 아 왜냐면은 사실 이 게임에서 혼자 남으면 정말 역전하기 힘든데 확실한 킬각이 나왔는데도 굳이 뭐 또 안 쓰시네? 어 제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건가요? 이 저분 썼었나 이미? 어 뭐지? 나이스. 잡았고요.
神罰を下す。
중요하다. 헙. 나이샤. 바로 궁 누르면 끝이죠. 네, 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
俺の強さが見
네, 어... 합마스 탱킹 진짜 좋아요. 생존력이 진짜 좋습니다. 딸피가 남아도 어, 특수기 한 두 개 먹어주면은 진짜 피가 아마 칠, 팔십 퍼센트까지 쭉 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하나 믿고 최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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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후까지 맞아서 딸피만 남기고 딱 버틴 다음에 특수기 먹어서 채우려고 하다가 딜계산 잘못해가지고 어이없게 죽는 경우는 뭐 한 두세 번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진짜 좀 안정적이었죠. 뭐 합마스는 방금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고, 변신로제야 솔직히 단점으로 꼽으면, 그러니까 수비적인 능력에서 단점으로 꼽으면 유니크 게이지가 딱 찼을 때 상대방 공격 끊는 건 좋은데, 그렇게 끊었으면은 베이비처럼 베이비처럼 또 그 유니크가 리셋해서 다시 한번 또 상대방의 콤보를 끊어주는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한 번 차면은 특수기나 뭐 이런 거 쓰기 전까지는 리셋이 되지 않아요. 그게 좀 치명적이지 탱킹 자체가 나쁜 캐릭터는 아닙니다. 그죠? 얘 또 얘도 이제 매농 누르면 피가 막 미친듯 쭉 차는 애고, 울로제 울로제도 꽤나 재밌는 게 일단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 됐을 때 특수기 먹으면 피도 차고 매농 누르면 또 피가 삼십 퍼센트 차기 때문에 얘도 꽤나 후반에 가면 피가 여유있게 녹색 게이지에서 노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늘 제가 피브이피를 좀 많이 했는데 하나 단점, 정말 이런 거 저런 거 모르게 가장 큰 단점, 네, 한 판이 기본이 오 분 된다. <laughs> 딜이 솔직히 좀 아쉬워요. 네. 특히 뭐 저 같은 경우는 울로제 탱킹, 예, 생존력을 좀 믿고 믿고 울비반한테 궁을 날려서 그냥 아싸리 유니크 게이지를 빨리 빼버리는 플레이로 좀 오늘 해봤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울로제 반피 이하로 떨어져도 금방 피를 회복시킬 수 있, 있다고 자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를 했는데, 그랬으면은 빨리빨리 경기가 진행돼야 되거든요. 왜냐면 울비반의 라이징 견제를 빨리 날려버렸기 때문에, 그 궁 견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판 한 판이 오 분이 넘어간다. 어, 확실히 딜적으로는, 딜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 아쉬운 조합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조합은 뭐 예능deck 아니죠. 찐deck인데, 찐deck인데 약간의 감성을 한 스푼 넣어서 미래의 로제와 어, 한마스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